계엄 때문에 깨어나서 그러니까요. 제 측근 중에서 와 진짜 다행이다 이러는 거야 갑자기. 그래서 뭐가 그랬더니 탄핵 가결됐잖아. 진짜 다행이지 이러는 거야. 근데 거기서 노, 노- 거기서요. 그러니까 왜 계엄 선포했는지 솔직히 몰라서 그때까지만 해도. 근데 뭔가 그 화가 나는 거야 내가. 그 친구한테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아니 무슨 무슨 대통령 개, 뭘 어떻게 했길래 또 이런 꼬라지가 나왔을까 해가지고 제가 찾아봤거든요. 조금 조금 찾아보니까 바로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즉각 느꼈어요. 구십구 퍼센트 넘어갔다라는 거를. 그리고 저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십이월에 그냥 옷을 다 벗고 바깥에 서 있는 느낌. 아무도 나를 지켜주는 사람 없다. 이게 너무너무 다 와가지고. 예, 지금은 알고 있죠, 당연히. 왜 하셨는지. 저는 그